자, 이런 수열이 있대. 말 그대로 이게 첫 번째 항, 두 번째 항, 요게 세 번째 항, 이게 네 번째 항인 거야. 어, 이, 이게 수열이래. 써있잖아. 다음 수열에. 이 자체가 수열이다. 합 아니다. 알겠죠? 그래서 얘가 첫 번째 항이고 얘가 두 번째 항이고 세 번째 항, 네 번째 항이야. 그래서 뭐 하지? 첫 번째 항부터 스무 번째 항까지 더하래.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잖아. 이게 무슨 수열인데? 모르잖아. 그럼 일반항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. 그쵸? 자, 일반항 만들어보죠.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일반항이 그냥 숫자로 써 있는 게 아니라 어떤 숫자들을 더해 놓은 게 일반항이야, 지금. 근데 규칙이 있어. 그냥 더한 게 아니야. 뭐야? 이분의 일의 거듭제곱을 지금 더해 놓은 거지? 그쵸? 잘 보시면 두 번째 항은 이분의 일 제곱까지 더했고 세 번째 항은 이분의 일의 제곱까지 더했고 네 번째 항은 이분의 일의 세제곱까지 더했다라면 n번째 항은 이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까지 더했겠네. 말 되겠습니까? 그럼 이걸 갖다 덧셈이 아니라 우리는 수식으로 바꿔야 될 거 아니야. 정리해서. 그치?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뭐야 이거. 등비수열의 합이야. 공비 몇? 이분의 일. 첫째 항 몇? 일. 전체 몇 개? n개. 그래서 얘는 이분의 일의 n제곱 마이너스 이런 식이에요. 다시 쓰면 뭐가 되겠어? 두 배의 이분의 일 n제곱 마이너스 이. 이거야. 이게 에이엔이야. 되겠습니까? 자, 이게 일반항이다. 이게 일반항. 그런데 우리 뭘 구할 거다? 스무 번째 항까지 합을 구해라. 어, 자, 에스 이십을 구해라. 에스 이십을. 그런데 얘는 뭔 수열이야? 몰라, 이거. 그럼 시그마 써야겠지. 그쵸? 그럼 시그마. n은 일부터 이십까지 이 곱하기 이분의 일 n제곱 빼기 이. 얘 계산하라고. 되겠습니까? 근데 어차피 보시면 알겠지만 시그마를 갖다가 요따 적용하면 등비수열이고 얘는 그냥 이 이십 개 더한 거고. 그러니까 계산하면 자, 우선 앞에 거 등비수열이에요. 어, 계산해줘 또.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분의 첫째 항 몇이고 n에 일 넣은 값이 첫째 항이겠지. 그럼 일 넣어주면 일이겠지. 안 써도 되죠? 일 빼기 이분의 일의 이십 제곱 빼기 이를 이십 개 더한 거야. 사십.
됐나요, 여기까지? 다 했네요? 자, 번분수. 이분의 일 번분수니까 이 빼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의 이십 제곱 마이너스 사십. 끝났네. 답은 마이너스 삼십팔 마이너스 이의 이분의 일 이십 제곱이래요. 되겠습니까? 어? 근데 문제는 P하고 Q를 더했는데 왜 양수 나와? 나 뭐 잘못했니? 아, 미안하다, 야. 네, 거꾸로 썼네? 거꾸로 썼어. 잘못 썼어요. 얘인데 반대로 썼어. 이것도 다 안 돼. 아이, 이 젠장, 에이씨. 에이씨. 식 하나 잘못 써가지고 답 안 돼. 이해돼야지. 따라서 계산하면 사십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 이십 제곱. 그러면 삼십팔 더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일 이십 제곱. 인데 저기 있는 식과 비교한다면 이렇게 쓰셔야죠. 되겠습니까? 따라서 삼십팔과 십구 더하면 답 오십칠, 삼 번. 음, 이렇게 나와야 될 것 같아요. 자, 내용이 되겠어요, 여기까지? 특별하게 한 게 없어. 일반항을 찾았어? 어떻게 찾았어? 어떻게 생겼는지부터 봐야죠. 이게 다 하나씩 항이야. 어. 첫 번째 항, 요거 두 개 더한 게 두 번째 항, 세 개 다 더한 게 세 번째, 이런 식인 거야. 그러니까 합 자체가 하나의 항인 거야. 합 자체가. 그래서 n번째 항도 합의 꼴로 써주면 식을 만들 수 있을 거라서 이 자체가 일반항. 그럼 그 다음에는 뭐 시그마 쓰면 되니까, 되니까 대단스러운 거 아닐 거고. 되겠어요? 이런 식으로. 음.